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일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 끝 곧 남향한 해만
아그랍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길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며 경계 끝이 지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라.
곧 벧호글라로 올라가서 벧아라바와 지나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강 남쪽에 있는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길갈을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귀에 이르러 또 힌놈의 골짜기 앞서쪽으로 올라가나니 이것은 강가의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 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으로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이르러 세산에 이르러 여아림산 곧 그 서남쪽 쪽에 이르러 또 벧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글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얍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디로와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서쪽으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자손 기르앗에 곧 세셀과 아히만과 드빌을 쫓아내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아들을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 밭을 구하고자 하여 땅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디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십과 게데스와
하솔 하닷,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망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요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벧벨렛과 기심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느바옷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이 모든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엥간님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아나임과 안다기아와 기르야나와 게데롯다임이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걸과
기럇나람과 미스바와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감몬과 라마와 길르스와
그데롯과 벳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이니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아스돗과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브론에서부터 바닷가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 대경계에까지 이르렀으며
산지에는 사미르와 아단과 소고와
단나와 기럇산나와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아와 아님과
고센과 훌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람과 두마와
야님과 벳답부와 아베가와
홉라와 아세와 아루바와 아스글론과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윳다와
이스르엘과 욥드암과
가인과 기브아와 딤나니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카론과 벳과 그돌과
마아랏과 벳아녹과 엘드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과 깃발림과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밋딘과 스가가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음, 오늘 함께 읽은 여호수아서 십오 장의 말씀은 땅 분배에 관한 이야기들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서는 어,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을 나누면서 정복 전쟁을 하고 있는 어, 이야기와 또 이제 저, 땅을 분배하여 정착하는 과정의 이야기들을 어, 두 개로 나눌 수 있다라고 크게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정착하는 과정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각 지파의 경계와 분배받을 땅을 이렇게 기, 기록하고 있는 것이어서 저희가 잘 익숙하지 않은 지명들 그리고 또 그 지도를 이 글로 표현하고 있는 거잖아요. 도대체 무슨 소린지 알지 못하는 일들을 이렇게 계속 읽는 것 같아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서를 읽으면서 기억해야 하는 것, 어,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에 그 삼십 명이 넘는 왕들을 다 죽이고 또 가나안 땅에서 승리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땅에 있었던 거류민들을 모두 다 죽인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전쟁에서는 승리했지만, 군사 대 군사로서의 전쟁은 승리하였지만 그 땅 가운데 여전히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나눠주신 대로 땅을 분배하고 난 다음에 그 땅에 받은, 그 땅을 받은 족, 그 지파가 그 땅을 완전히 정복하고, 어, 그 거류민들을 완전히 몰아내는 것이, 어, 그 지파들에게 주어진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을 이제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이제 거기를 정복하고, 어, 그 땅의 주민들을 몰아내는 일을 성공적으로 한 지파는, 어, 우리가 사사기에서 읽게 되겠지만 유다 지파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의 마지막, 마지막 절에서 보면 여부스 족속에 살고 있었던 예루살렘 땅에, 어, 땅에 있던 그 여부스 족속은 끝까지 몰아내지 못했다라고 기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사무엘 하에 가게 되면은 다윗이 다윗성 예루살렘을 건축하면서 여부스 족속들을 점령하는 일들이 나오게 됩니다. 어, 그렇게 이제 그 점령하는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진행되는데요. 오늘 본문 중에서 눈길을 끄는 것은 이 십삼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이 헤브론을 이제 점령하는 이야기를 나오게 됩니다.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아멘. 어, 제대로 어, 이제 유다 지파 외에는 제대로 전쟁을 한 정복 전쟁을 한 지파가 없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 나타나는 한 가지가 바로 이 어, 헤브론을 어, 정복하는 유다 지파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 오늘 그 십삼 절로 이십 절, 이십구 절까지 이야기는 어, 사사기 일 장에서도 그대로 등장하게 되고요. 거기에서 나오는 첫 번째 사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이 바로 이 장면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갈렙이 어 이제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주겠다라고 해서 어 보니까 이제 십칠 절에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그 자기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이 이야기가 사사기에도 그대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이 어 지금 이 여호수아서에서 연결되어지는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눈길을 끄는 것은 무엇이냐면 십삼 절의 제일 첫 번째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에서 구약 성경 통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도 같이 가능한 한 뭐 최대한 겹치지 않는 일이 있으면 최대한 가서 같이 성경을 읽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제가 구약 성경을 같이 통독하면서 어 뭐 다른 데들도 밑줄을 긋는 데들이 있지만 제가 계속해서 놓치지 않고 보이는 데마다 밑줄을 끄, 그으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구절이 나오는 데에는 제가 밑줄을 꼭 어, 쳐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찾아보면서 계속 성경을 읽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밑줄 칠 곳들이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밑줄 치면서 읽다 보니까 아, 이거를 얘기를 하려고 하시는구나. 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사람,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지만 그것을 청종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아유, 왕진규 목사는 뭐 맨날 설교, 설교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자, 말씀대로 살아가자 그 이야기만 한다고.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그 이야기밖에 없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기준이 율법이라는 그 조문으로 쓰여 있었다면, 이제 신약 성경에 넘어와서는 그 율법 조문이 아니라 자유하게 하는 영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고 그 성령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움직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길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어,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는 것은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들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영은 오늘 나를 어디로 이끌고 가져, 가려고 하시는가? 그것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그것을 나는 따르고 있는가?
나는 내 안에 있는 나의 영은, 나의 마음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기로 결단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 앞에서 주저하고 있는가? 그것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주님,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아니면 멈춰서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맡기신 일들 감당하고자 하오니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순종할 수 있게, 순종하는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우리 오백십육 장 우리 함께 찬송하시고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십육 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건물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길 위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 다시금 주님의 말씀 앞에 서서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비추어 봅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때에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다리고 계시고 찾고 계신데, 주님, 우리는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고 있는지요? 주님, 구약시대에 율법을 받은 자들, 그들은 율법대로 살아가는 자들이었지만 주님, 우리는 율법의 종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자유하게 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오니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머리 숙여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서 일하여 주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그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용기와 또한 그 순종을 이루어낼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 감당함에 있어서 주님 순종하는 가운데에 주님, 주님께서 놀랍도록 역사하시는 것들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지혜로운 사람들, 용기 있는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님 책임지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실 때 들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님, 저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밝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주님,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 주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밝히 알려주시옵소서. 우리가 순종하는 나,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그것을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또한 그 가운데 지혜를 주셔서 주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에 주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겸, 겸손하게 주님, 주님의 뜻을 구합니다. 주님, 주님은 살아계셔서 주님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며 우리의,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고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정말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밝게 알려주시옵소서. 맡겨진 일들 잘 감당하기 위하여서 주님, 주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뜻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힘대로 우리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가 없사오니 주님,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그 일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밝히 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조명하여 주셔서 주님의 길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밝히 알려주시옵소서. 그때 주님 우리가 주저하지 아니하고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그 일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오늘 이 아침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